진실의 방을 만들 거거든. 아, 너희도 잠깐 할 수 있겠네. 어.
진실을
아, 진실의 방 이제 그 태블릿 활용해가지고 어.
그 안에 그거
아, 핸드폰 못 들고 들어가. 오로지 태블릿 이렇게 책상, 하나 책상마다 태블릿 놔두는 거야.
걔네가 누가 태블릿을 들고 있어.
태블릿 놓을 수 없지, 선생님 들어가 있는데. 어. 태블릿 아무도 못 가라. 태블릿, 어? 아, 아니, 그건 아니, 패드 하는 거야. 패드가, 패드 이렇게 해가지고, 어, 문제, 문제가 거기 제시돼, 그 태블릿에. 그러면 이제 그, 그 오답, 문제, 문제 있잖아. 그 이제 오답이 있는데 그 문제를 못 풀면 답을 체크, 답을 못 풀잖아. 그럼 이제 답을 체크해서 틀렸잖아. 그럼 틀리면 이제 그, 그 문제에 대한 영상을 바로 볼 수 있어. 한 칠 분 정도? 그래갖고 오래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그렇게 해서 그걸 보고, 그러면 그거하고 똑같은 문제 다시 풀어야 돼. 아, 비슷한 문제 다시 유형을 다시 보는 거야. 또 안 되면, 또 여기 모든 문제 다 영상에 달려있어. 개빡세겠지? 모든, 모든 문제에 영상이 다 달려있어.
봐야 돼요?
아니, 그게 아니고 영상 다 봐야 되는 게 자기가 맞추고 이해가 된 문제는 그냥 넘어가지는 거지.
수업 시간
어, 뭐, 단, 아니, 아니, 수업을 하고 진실의 방으로 가는 거야.
너무 빡센 거 아니에요?
안 빡치면 공부가 돼? 어. 어.
울면서 애들
요즘 애들은 자기 스스로 잘 안 하잖아. 학원에서 어느 정도 완전 학습을 시켜 보내려고 생각하고 있어. 다 끊어버리면 자, 열심히 하려는 만 남겠지. 어.
오히려
오히려 좋지. 어. 내가 원하는 건 그거야. 어. 그지? 어. 좀 빡세야 돼. 어. 헐렁하면 안 돼. 어, 내가 헐렁하게 하는 게 아니고, 나도 수업할 때 헐렁하게 안 하잖아. 그게, 이게 안 좋아. 그러면. 어, 그래서, 어. 일단 보자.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x가 일보다 클 때는 뭐 안 되니까, 뭐 안 되면 어떻게 돼? 어. 삼분의 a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에서, 아이고, 마이너스에서 일 사이면 이엑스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x가 일이면
사분의 A 마이너스 이엑스. 이엑스. 사분의 A.
일 되니까, 일 되면, 아, 맞네.
A.
사분의 a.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일 때는,
사분의 마이너스 A.
어, 다르지, 이게. 어, 조심해야 돼. 자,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제 에프 일은 얼마야? 에프 일은 얼마야? 일은 저 있네.
A.
사분의 A가 하면 F 사분의 A가 사분의 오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어, 얘 여기서 A가, 자, A가 만약에 A가, 어? 그러면 이 사분의 A가 사분의 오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다 다 사분의 오를 만든다 쳐봐. 사분의 오를 만들면 되잖아. 어? 사분의 오. 맞지? 어? 그럼 얘는 봐봐. 얘가, A가 사분의 오가 되려면 A가 얼마가 돼야 돼? 오가 되는데 사분의 오라는 거는 일이 돼? 안 되지. 그러면 얘는 안 되는 거야. 맞잖아. 맞잖아. 사분의 오라는 값은 일이 아니잖아. 얘는 일만 되는데. 그래서 일일 때만 되는데. 그럼 얘가 F 사분의 오가 되는데 가면 에프 일이 돼야 되는 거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사분의 오가 되려면 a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어디로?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어? 아, 마이너스 오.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오는 어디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지. 맞잖아.
아, 그래서 안 된다.
아, 아, 그지. 그러니까 얘, 얘 들어가서 얘, 얘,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값은 안 되는 거지. 맞잖아. 그지? 아, 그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얘가 사분의 오 되려면 x가 얼마 돼야 돼? 팔분의 오가 돼야 되지? 팔분의 오가 되려면 a가 얼마가 돼야 돼? 이분의 오가 돼야 팔분의 오가 될까, 얘가? 맞지? 어? 그럼 a가 이분의 오가 되면 얘가 팔분의 오가 되는, 어? 잠깐만 있어봐. 내가 말을 잘못했는데.
네?
아, a가 이분의 오가 되면 얘가 팔분의 오가 되는 거지. 팔분의 오 돼서 팔분의 오는 어디야? 여기지? 그럼 사분의 오 나오지? 그렇잖아. 그럼 a는 이분의 오는 되네. 그지? 됐어? 그럼 이제 얘가 되는 경우는 말이지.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게 좀 특이하네. 아.
여기다가
x가 사분의, 일단 사분의, 아, A, 어, 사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저기 삼, 오, 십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음, 어, 요거니까. 그지? 요거지? 맞지? 그럼 얘가 이제 얘가, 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맞나? 얘가 어디, 이 x 좌표 어디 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그래야지 얘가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는 거잖아. 아, 미안, 미안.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어, 사분의, 예, 예. 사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가 맞지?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사분의 a가 되면 되는 거지. 맞나? 어, 어. 넘겨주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는 사 곱하기 십오 이렇게 되지. 그럼 사 나눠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나오지. 여기가 삼, 오, 십오 나오고, 어, 여기 빼기지? 맞지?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랑 오가 나오는 거지. 아, 마이너스 삼이랑요. 어, 오가 나오는 거지. 그럼 이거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대입해봐, 어떻게 돼?
돼요.
어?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얼만데? 아, 미친, 뭐 같아, 이 미친놈아. 어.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이십분의 십오니까 얘는 안 되지.
보니까
왜냐면 일보다 커야 돼. 일보다 크거나 마이너스보다 작아야 되잖아. 근데 얘는 요 범위에 있는 거잖아, 그러면.
아, 마이너스 삼은 요 범위에 있는 거라고. 우리 지금 이 범위 찾고 있는데. 안 된다고, 맞지? 오를 넣어봐. 오, 아, 마이너스 오를 넣어봐. 아, 오분의 오. 오를 넣으면.
어, 사분의 오.
십이 분의 사분의 오야? 사, x가 사분의 오가 되면 이 범위 안에 들어가잖아. 그러면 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다음 얼마야? 어.
오.
자, 그래서 꼼꼼하게 끝까지 따져야 된다. 알겠지? 대충대충 따지면 안 돼, 문제를. 어. 그러면 사 점짜리까지 그냥 스무스하게 가지는 거야. 어. 이건 아니고. 그 다음에 또 몇 번이야? 이십칠 번 하나 했어? 자, 요거는 풀어와봐. 알았어? 제가 이거 꼭 풀어와봐. 요거는 생각 많이 해서라도 풀어와. 그래서 네가 생각을 많이 해야 돼. 그래야 된다. 알겠지? 어? 그 다음 몇 번이야? 삼십 번. 요거 한번 보자. 요거까지 보고 잠깐 쉴게. 자, 보자. <clears throat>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뭐 좀 먹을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문 닫았잖아.
열한 시.
아, 열한 시에 닫아?
네.
열 시에 닫는 거 아니야?
저희 나갈 때
아, 그래? 뭐라, 나 사야 돼. 어, 뭐라 좀 먹어야 되겠다.
와, 케이크 좋아. 맛있겠다.
니거도 하나 사줄게.
케이크요?
케이크를 미쳤네, 이 새끼야. 어? 케이크 그냥 타가지고 발라버릴라, 씨. 니는 배, 배불러, 배불러 죽겠다며.
이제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알았어. 자, 자, 제가 해볼게. <laughs> 아까 못 처먹겠다고 지랄하더만. 자, 갑시다. 해보자. 얘는 어쨌든 간에 P 두, 두 점이 그래프 위에 점이래. 그지? 아, 일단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건 당연히 예의상 그려봐야지, 그지? 어. 위에서 일단 그려놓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기다, 이, 여기다 이제 하나씩 보는 거야. 피 제로는 여기다 일을 넣은 거지. 나가면 n이 일일 때인 거야. 그럼 n이 일일 때는 피 제로, 피 원의 좌표는 나와 있다, 맞지? 영 콤마 일, 일, 이쪽, 가면 봐봐. 이쪽은 그릴 필요가 없지? 맞지? 시작이 여기니까. 그럼 일 콤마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밑에 그림 그거 했어요.
내가 그릴 거야, 이 새끼야. 그지? 어, 나와봐. 이게 뭐가 중요해. 자, 자, 아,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의 점은 피엔을 지난대. 그러면 여기다 일을 넣으면, 어, 피 이는 피 일을 지나고 일을 넣어보면 되잖아. 피 이는 피 일을 지나고 피 영, 피엔의 수직이래. 그러면 이제 얘랑 얘의 선분의 피 일을 지나면서 얘 수직이라는 얘기는, 어? 수직이라고?
네.
피엔을, P, 이 P는 피 원을 지나면서 이, 아, 이 직선의 수직이라고. 그럼 이렇게 수직이라는 얘기네?
네.
이렇게 수직이면 P는 어디 있는 거야? 아, 저쪽에도 그려야 되는구나.
요렇게 돼서 얘가 피투다 이렇게 되는 거네. 수직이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또 그 다음에 또 수직이겠지? 여기를 지나면서 이제 또 수직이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니야? 피쓰리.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갑시다. 그러면 이제 P n 마이너스 n을 엘엔이라 한대. 그지? 그럼 얘를 이제 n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으면 얘가 n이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지? 맞냐?
네.
음, 그지? 어. 아, 야, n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으면 이게 되고, 얘가 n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자. 이렇게. 됐죠? 어, 이렇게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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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봐봐. 요 기울기가 얼마야? 일이지? 그럼 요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지? 얘는 다시 일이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기울기는. 기울기는 정해져 있고, 그지? 그럼 요 기울기가 일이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맞지? 응. 아, 저기 n은 그럼 저 선분의 길이구나. 어. 그러면, 어, 이게, 근데 이게 될 수도 있고, 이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둘 중에 뭐가 되는지는 어떻게 알지? 어. 뭐 상관없나? 어. 음, 아. 그럼 어쨌든 x제곱이라는 그래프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뭐 k라는 그래프에다 치자. 어? 그럼 얘가 이제 교점이 나오는 게 이게 교점이잖아. 어? 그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k가 영일 거고, 이 두 개 교점이 지금 뭐 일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알파 베타 이렇게 하면, 그지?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지? 됐어? 오케이? 그럼 우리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얘 봐. 얘가, 얘가, 어, 얘가, 얘가 알파 콤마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k일 거고, 얘가 베타 콤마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k일 거 아니야.
네.
그지? 맞나? 잠깐만. <clears throat> 제가 n이고 n 마이너스 일이면, 음, 얘가 처음에 일이었잖아. 일일 때는 y equal x고, 그냥 이렇게 가니까, 그다음에 피일, P, 피원하고 피이는 일 콤마 일을 지나고, 그지? 아, 마이너스니까 이가 되네. 아, 그러면 여기가, 아, 봐봐. 어, 여기가, 여기가, 여기 이가 되면 이 y 절편이 지금 이가 되지. 어? 뭐냐? 어? 됐어? 맞나, 이거?
네.
그지? 그 다음 뭐가 되지? 이렇게 가면? 비율을 봐봐. 어, <clears throat> 얘는 그 다음에는 이건 뭐가 되지? 이거 딱 맞나? 요 길이, 요, 요 y 절편. 여기 뭐가 되지?
그 y절편 이라는
어?
y절편 이예요?
여기 이지. 왜냐면 여기가 일이잖아. 그럼 일, 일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딱 한 칸 차이 나서 이가 될 거 아니야. 넓음 때문에. 어? 어, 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뭐가 되노? 그럼 사가 되는 거 아니야? 요 길이만큼 또 올라갈 거 아니야. 왜냐면 이게 구십 도니까 사십오 도고 하면 똑같잖아. 여기도 이렇게 하면 여기도 일이고 일일 거 아니야. 그 다음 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저렇게 가면 이제 팔이 되겠지. 뭐 그렇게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되면 이, 이 y 절편이 조금, 어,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아닌데? 이 y 절편을 지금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나타내야 뭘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 <clears throat> 어, 이걸 뭘로 잡아야 될까? 근데 그렇게 하면 저 값이 저게 이상하게 저렇게 나오나, 저게? 그래서 이거 저, 저 뭐 뒤에 뭐가 더 있나? 그냥 이거잖아. 다른 말이 없잖아. 얘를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하면 어차피 기울기는 저, 그렇게 할 테고. 어, 그런데 <clears throat> 얘는 또 사십오 도, 사십오 도잖아. 계속, 계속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긴 하는데, 그지? 응. 아, 이 길이를 찾을 수 있겠다. 안 되는데? 아닌데, 못 찾는데. 음, 길이를 찾을 수 있네. 아, 씨. 자, 봐봐. 이걸 그냥 그래프로 할게. 자, 봐봐. 이, 뭐, 이걸 풀, 이렇게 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얘가 루트 이지, 지금. 어, 요까지도 루트 이인 거지. 얘는 같을 거 아니야. 맞지? 어. 요게 루트 이고. 그지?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일 일이지? 맞잖아. 그러면 이제 요 직선은, 어, y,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런 직선이고, 얘랑 x가 만나는 지점. 그럼 x제곱, 뭐가 돼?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그럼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요, 요점 마이너스 이란 얘기지. 마이너스 육, 사가 되지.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되잖아. 잠깐만. 마이너스 구. 자, 요거는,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어, 요거 계산하면 삼이니까 구가 되고, 얘는 일에서 사 빼면 얘도 구가 되지. 그러면 얼마야? 삼 루트 이지. 얘가 삼 루트 이인 거지. 그럼 얘는 또 삼 루트 이지. 얘, 사, 얘, 얘가 사십, 얘가 구십 도, 얘 사십오 도잖아. 그럼 얘 사십오 도, 구십 도니까 얘 사십오 도일 거 아니야.
피원에서 피투까지.
아, 삼 도, 얘 이 루트 이구나. 이 루트 이고 얘도 이 루트 이네. 맞지? 맞나? 맞나? 예? 맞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 하나만 더 구해보면 돼. 그럼 요거 마이너스 이 오잖아. 그럼 얘는 기울기가 일이지? 기울기가 일이면서 이거잖아. 이거지? 맞나? 그럼 얘하고 또 x제곱 하면 어떻게 돼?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지? 이번엔 여기 삼인 거지? 맞나? 어? 안 너무 구잖아. 이거잖아. 마이너스 일 아니고, 그지? 마이너스 육이고. 그래서 잠깐만 보니까 얘는 삼에서 이 빼면 얼마? 이십오 맞나? 이 빼면 이십오니까 얘는 이 전체 오 루트 이잖아. 아, 이건 삼 루트? 이거 되는 거지? 아, 결국 이렇게 되는 거지. 처음에 길이는 루트 이였다. 그 다음에는 삼 루트 이지. 삼 루트 이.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아하. 그러면, 어, 이 길이라는 피엔, 피엔이라는 이 길이 엘엔이라는 놈은 이렇게 된다.
아,
아니야? 맞지? 요거에다가 n 하나 가지고 무한대 보내래. 그럼 얼마야? 이 루트 이 되겠지? 어. 됐죠? 그지? 그냥 무한대 보내 무한대 꼴. 그지? 어. 구하면.